오늘의 종목은 부산산업이다. 동사의 사업은 레미콘, 콘크리트침목, 세그멘트 등의 사업부문 체제로 운영하고 있다. 주요 생산품으로는 철도궤도 시공현장에 납품되는 콘크리트침목, 지하철 및 전력구터널공사의 기반시설을 구성하는 세그멘트가 있다. 대형 물류센터 및 주택건설 현장 기초공사 구조시설에 시공되는 건축PC, 시멘트 및 몰탈 제품 포장에 사용되는 호첨식 지대를 생산하고 있다. 이천이십사 년 삼월 전년동기 대비 연결기준 매출액은 삼십일 퍼센트 감소, 영업이익은 칠십오 점 구 퍼센트 감소, 당기순이익은 팔십팔 점 이 퍼센트 감소했다. 부산 지역의 광공업 시장 악화 영향으로 동사 제품의 수요가 감소하였다. 동사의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기준 레미콘 사업부문 주요 매출처는 롯데건설, 대우건설, 지에스건설 등이 있으며, 동사는 신뢰성 있는 제품 운송 노선 확보로 적시납품 및 철저한 거래선 및 현장 관리에 노력 중이다.